자, 링네트 수익 많이 나고 있습니다. 브이아이피반 평단가 사이팔공에서 기다리는 거예요 지금. 네, 이 파동 기다리려고. 숏 관점에서는 빨리 매도 치고 치웠겠죠. 지금 삼십사 퍼센트 수익권입니다. 롱 관점에서 파동을 지금 만들려고 올라가고 있는 관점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수익 내려고 지금 브이아이피반을 기다리고 있어요. 링네트 삼십사 퍼센트 수익 나고 있고, 일 파동 나오면 이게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수익 납니다. 저점 잡아놨기 때문에. 평단가 여기에요. 평단가. 이 파동을 기다려야 돼요. 파동이 나올 때까지. 아직 박스권 돌파 안 했거든요. 돌파하면서 상승하려고 지금 올리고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약간의 롱 관점으로 보는 거예요. 그래야지 수익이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짜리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적인 측면을 여러분들이 좀 바꿔보시면 새로운 주식 세계가 열릴 거예요. 링네트 요것도 한 오십 퍼센트에서 한 육십 퍼센트짜리 한번 먹어봅시다. 브이아이피반 현재 수익률이 삼십사 퍼센트였죠. 현재 수익률이 삼십육 퍼센트네요. 지금 상승점에서. 그리고 일 파동 나오면 오십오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 돼요. 그때까지 홀딩 좀 해서 수익 좀 크게 먹어볼게요. 이 파 라인 끝까지 먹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여기 매물대 두터워서 일 파 정도까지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얘들 일 파 만들고 또 골팠다가 한 번 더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라인까지 보겠습니다. 주세연티비는 한 종목 뼈 발라 먹습니다. 저점 잡고 스윙 매수하고, 네, 스윙 매수해서 수익 끝까지 보고 세력보다 수익 더 많이 내고 눌림목 잡고 타점 잡아서 다시 또 반등하는 거 수익 내고 세력보다 수익 더 많이 내요. 뼈 발라 먹는 기법. 네, 열혈반 회원님들도 네, 자기가 좀 그릇을 좀 키워가지고, 어, 제 기법을 이해하고 네, 최대한 좀 수익 보실 수 있게끔 홀딩 하셔도 돼요. 네, 뭐 요 라인에서 열혈반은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라인에서 이제 수익 익절할 수 있는 구간에서는 설명드리고 있고, 나머지는 네, 여러분들이 홀딩해서 수익 내는 겁니다. 열혈반 여기 익절했었죠. 여기 구간에서 파동 나올 때 갭 상승할 때 익절하시라고 말씀드렸고, 익절하고 나서 눌림목 또 줬어요. 네. 브이아이피반은 또 약간 열혈반보다 저조한 수익률 내고 있다가 이제 급등하면서 수익 더 크게 나잖아요. 요 구간을 기다려야지만 파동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요 구간을 못 버티면 이 파동을 못 만나요. 세력들은 한번 이제 물량 소화 캔들 갭 띄우면서 만드는 백 캔들이라고 하죠. 상승 갭 띄웠다가 앞전에 물량 다 소화해내고 구간 물량 소화해내고 흔들고 날리는 요런 포인트에서 요 구간을 인고해내야 돼요. 주린이 분들이 인고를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을 못 만나요. 또 손실이 될 것 같은 느낌이 들죠. 이십 퍼센트 수익 났던 게 보시면 평단가액이었습니다. 뭐 오 퍼센트 수익으로 바뀌었어요. 그러면 좌절하게 되죠. 그리고 여기서 거의 물량들을 다 던져버립니다. 수익 권역에서. 그렇기 때문에 이 파동을 못 만나요. 이 파동을 만나기 위해서는 기다려야지만 파동을 만날 수 있다 말씀드리고 있죠. 링네트, 브이아이, 네, 이런 것이 주세연티비의 세력 파동을 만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링네트 가자. 링네트 급등하면서 이 차 브이아이. 예, 멋지게 가네요. 수익 크게 한 종목 나오겠네요. 예, 브이아이피반 현재 수익률 오십팔 퍼센트 멋지게 갑니다. 멋지게 가자 링네트.
빗반 매도 걸어놨습니다. 자, 링네트 슈팅, 링네트 빗반 체결 완료. 자, 분봉 매도 타점 체크하고요. 분봉 매도 포인트 칠천이십 원에 매도 잡았습니다. 미쳤다. 와, 딱 수익 체결 딱 되고 하락하네요. 오, 미쳤다. 오늘 어마어마한 수익 칠천이십 원 체결되면서 링네트 수익률 체크할게요. 링네트 수익률 육십삼 퍼센트 기록합니다. 모두 모두 수익 축하드립니다. 박수. 육십삼 퍼센트 미친 수익률. 야, 매도 포인트 정말 예술입니다. 매수는 기술이죠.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 예술적으로 매도 치면서 정확하게 매도 친 이후에 급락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예, 주세연티비의 매도 포인트입니다. 육십삼 퍼센트 기록합니다. 자, 이런 것이 주세연티비죠. 네, 또 최근에 큰 수익 내는 종목들 네, 많이 출연했습니다. 야, 매도 포인트 예술이었습니다. 정말 정말 예술이었죠. 대단한 매도 포인트였습니다. 오늘. 네, 와, 대박이죠. 매도 체결 딱 되면서 하방 브이아이 찍어버리는 링네트입니다. 이런 것이 주세연티비가 매도 치는 최고점 매도 포인트입니다. 오케이?